5, 1은 5, 5, 2, 10, 5, 3은 15, 5, 4는 20,
응. 그치. 응. 응.
5, 5는 25, 5, 6은 30, 5, 7은
응. 5, 7은?
35, 5, 8은 40, 5, 9는 45, 50은 50,
응. 응. 그치. 응. 50. 그치. 그리고 5가 11개 있으면?
5, 51은
50에 5를 더 더하는 금액이지. 50에다 5를 더하는 거야. 한 개가 더 있는 거니까.
55,
맞아. 그러면 12개가 있으면
50, 55, 아니, 5,
55에다가 5를 한 번 더 더해주면 되지.
5를 10,
두 번. 응, 그치. 그러면 12개면 몇 개지? 55에다 5를 한 번 더 더하는 거잖아. 55에다 5를 한 번 더 더하면 몇이야? 응?
55에다 5, 60.
5를 더해주는 거야. 그치. 그래서 1시간이 60분인 거야.
아,
그래서 5단만 알면은 이게 몇 분인지 헷갈리지 않아도 되는 거야.
어.